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야, 오늘 날씨 엄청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가 이제 캠핑카를 제작하고 판매하면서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집어넣지만 추가 옵션이 몇 개 있어요. 인산철을 하나 추가한다든지 에어컨을 추가한다든지 뭐 온수매트 시스템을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honeycomb 블라인드를 추가한다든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는 별도로 원하시는 분은 추가하고 하는데, 하도 이제 어떻게 돼 있는 거냐라는 문의가 많아 갖고서 요번에 제가 리뷰할 것은 옵션을 한번 다 넣어봤습니다. 옵션을 풀옵션으로 다 집어넣고 한번 이 차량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꼼꼼하게 보시고서 요 정도 풀옵션이면 괜찮네, 요 정도 풀옵션이면 뭐 더 추가할 것도 없겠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꼼꼼하게 옵션을 넣었으니까 한번 리뷰를 보시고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5년식입니다. 2015년식에 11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가지고 와서 이렇게 아스트라 블루라는 색으로 전체적으로 투톤을 도색을 싹 했습니다. 지붕 타공한 다음에 하이루프 장착한 다음에 하이루프 위에다가 태양광 330 안테나까지도 달아놓았습니다. 그리고 앞뒤 옆까지 썬팅, 요번에 신규로 싹 썬팅 새로 했고요. 다음에 앞에 타이어 트레드, 뒤에 타이어 트레드 전체적으로 90% 정도 이상 될 정도로 타이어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엔진오일 부등액부터 시작해서 하체까지 정비는 싹 했습니다. 그냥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서 오시면 그냥 바로 가져가시면 돼요. 아니면 그냥 전화로도 그냥 그 차 갖다 주세요 하면 바로 갖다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비부터 시작해서 싹 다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바로 가져갈 수 있도록 세팅해 놓은 차량이고요. 운전석 문을 싹 열었을 때요, 접이식 백미러 스피커 되어 있고요. 리무진 가죽 시트로 해갖고서 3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천장 엠버도 예쁘게 동일한 색깔으로 맞춰놨고요. 내비게이션도 신품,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신품 장착해 놓았고요. 키, 현재 계기판 주행거리는 11만 6천 킬로입니다. 11만 6천 킬로에 전체적으로 정비까지는 싹 마친 차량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쪽에 슬라이드 문짝을 딱 열었을 때에도 냉장고인데요. 냉장고 뒤쪽에 보시면은 나중에 이 부동액을 통해서 온수 보일러가 정말로 뜨뜻하게 진행이 되는데, 나중에 여기 보면은 온수 매트라고 써놨어요. 그럼 겨울에는 이 온수 매트 하나로만 해도 뜨끈뜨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전 충전 꽂아서 충전할 수 있는 인입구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렇게 장착을 합니다. 저희는 에어컨을 이렇게 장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측면에 honeycomb 블라인드 장착을 하고 트렁크까지도 이렇게 블라인드 장착을 해서 외부의 차단을 막을 때도 있고, 요거를 딱 내리면 자, 밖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요. 뒤에 엠버 작업 해놓았고 터치등까지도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예쁘게 요 색깔로 해놓았고, 양쪽 측면도 마찬가지로 장들을 많이 해놓았습니다. 뒤쪽에는 이쪽에 전기실과 함께 이렇게 문을 열면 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나중에 고객이 원하시면 덮개를 쓰는데 덮개의 용도만 있느냐, 딱 들면 밥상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서 요걸 피시면 이 실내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놓고 술 한잔 식사할 수 있는 밥상도 해놨고요. 쓰지 않을 때에는 이 상태로 끝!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나중에 외부에서 식사하실 때는 이렇게 테이블 빼면 간단하게 차 한잔, 물론 여기 받침대는 드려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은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자, 이쪽 공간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면 여기도 꽤 많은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아까 밥상다리 뺐을 때 밥상다리 지지대, 한전 충전 꽂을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선 이렇게 되어 있어서 충전하는 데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타이어 트레이 그냥 거의 뭐 새 것까지는 아니어도 엄청 좋습니다. 슬라이드 문짝을 한번 제가 열어보시면, 자, 요트 매트와 함께 이렇게 청수 주입구, 물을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와 이렇게 청수 50리터, 그 다음에 외부 샤워기까지 되어 있어서 완전 풀옵션으로 만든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보시면은 정말로 바로 캠핑 갈 수 있을 정도로 싹 세팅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실내는 제가 한번 들어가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야, 공간 어마무시합니다. 되게 넓고요. 그 다음에 아까 블라인드를 걷으면 이렇게 돼요. 걷으면 이렇게 되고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요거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외부의 시선을 피할 수 있을 정도로 동일하게 다른 데도 마찬가지로 쓸 수가 있고요. 여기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220V, 그 다음에 12V, USB 꽂을 수 있는 공간, 여기, 그 다음에 이쪽, 이쪽, 이쪽 네 군데 싹 달아놨기 때문에 그냥 쓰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열면은 수납 공간들 되어 있어서 충분히 쓸 수가 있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지만 이쪽에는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글씨를 써놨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 보고도 쓸 수가 있습니다. 전기를 충분히 쓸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고요. 온수, 아까 보일러 시스템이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온수 매트까지 드려요. 나중에 꽂기만 하면 여기서 바로 잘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을 해놓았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TV 장착해 놨고요. 100리터짜리 이렇게 냉장고를 넣어놓아서 냉장, 냉동을 다 쓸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해 놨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이 냉장고는 앞뒤로 조절이 돼요. 왜냐면 운전석 쪽에 키가 크신 분들을 위해서 뒤로 밀면은 충분히 다리를 움직일 수, 허리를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놨기 때문에 이 냉장고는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고정이에요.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 여기도 수납 넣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어서 충분히 여기에 앉아서 아까 밥상으로 TV 보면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요. 영상 TV 같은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키가 크신 분들도 고려해 갖고서 양쪽에다가 보조 테이블을 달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 충분히 이렇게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들이 확보가 되고, 그렇지 않을 때에는 그냥 이렇게 빼놓고서 이렇게 들고 내려놓으면 되고, 요것도 살짝 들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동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해놓았고, 이 안에서도 캠핑 가서 충분히 잘 수가 있고 정말로 알뜰하게 깔끔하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샘플용으로 한번 찍어 본 거예요. 그래서 인산철 600, 무시동 에어컨, 그 다음에 honeycomb 블라인드, 보일러 온수 시스템, 저희가 넣을 수 있는 옵션은 지금 최대한 다 넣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희가 풀옵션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고, 나중에 일반적인 제작하는 차량들은 에어컨하고 배터리 한 개 추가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블라인드, 보일러 시스템은 추가로 저희가 장착을 하고 있으니까 풀옵션을 원하시는 분은 기존에 있는 차량을 보시고서 추가로 나중에 옵션을 추가해도 되고, 그냥 기존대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보시고서 야, 이 정도 옵션이면 뭐 장박을 가도 문제 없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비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이니까 바로 오셔갖고 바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한번 꼼꼼하게 보시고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고요. 스타렉스 하이루프는 한 30대 정도는 싹 만들어 놓은 차들이 있습니다. 물론 중고 리모델링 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오셔갖고서 보시고서 나에게 맞는 캠핑카를 구매하시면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도 가능하니까 캠핑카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